어, 엔터주에서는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나왔죠. 네, 뉴진스의 어, 전속계약 해지 선언 관련된 이슈가 있었는데, 어, 이게 하이브와 뉴진스의 갈등이 좀 극에 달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런 갈등들이 현실로 표출이 되면서 현재 상황은 사실상 이제 시계 제로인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걸렸습니다. 항상 이제 어, 증시는 그리고 주가는 악재보다 불확실성을 싫어한다라는 관점에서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든 마무리가 되기 전에는 어, 주가의 상단이 다소 제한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주의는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요. 결국 민희진 대표와의 갈등이 아직 봉합되지 못하고 저 연장선상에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브의 산하 레이블이죠. 어도어에 있는 뉴진스는 하이브에도 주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노이즈가 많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관련된 이슈를 보면 네, 걸그룹 뉴진스의 전속계약 해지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의 복귀가 네, 사실상 네, 무산이 되다 보니까 뭐 그에 따른 대응이죠. 그동안 뉴진스는 이제 이에 따른 대응을 하겠다라고 꾸준히 밝혀왔지만 어, 적극적으로 실행에 옮기는 것은 네, 이번이 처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십팔 일에 이제 어제죠. 네, 긴급 기자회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이브와 현재 어도어는 개선의 여지를 보여주거나 요구를 들어줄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다. 그래서 뉴진스와 어도어 간 전속계약은 이십구 일 자정부터 해약될 것이다 라고 어, 밝혔습니다. 아직 해약된 것은 아니고요. 네, 해약될 것이다 라고 어, 말 그대로 이제 요구를 한 것이다. 어, 약간 어, 이제 강조를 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게 원래 아티스트가 계약 기간을 채우지 않고 해약하게 됐을 때는 이제 위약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특히 뉴진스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좀 인기 아티스트였기 때문에 그 규모에 대한 부분도 우려가 좀 컸었는데, 어, 지금 시장에서는 수천억 원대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돈이죠. 사실상 뭐 물어줄 수 없는 수준의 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어, 뉴진스 측은 이제 하이브 측이 계약을 위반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쪽의 계약 위반인지는 계약서와 실질적인 사례나 이런 것들을 좀 따지기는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보통 이제 소속사를 탈퇴할 경우에는 그 이름을 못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아티스트들이 이 활동명을 바꾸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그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소속사와 갈등 혹은 소속사를 나오면서 활동명을 바꾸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뉴진스도 만약에 계약을 해지하면 이름을 바꿔야 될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우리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뉴진스라는 이름도, 어, 하이브를 떠나도 네, 유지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갈등이 빠르게 봉합된다면, 그러니까 어떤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예를 들면, 어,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가 뭐 복귀를 하거나 뭐 이런 이슈가 있다라고 한다면 빨리, 아, 마무리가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네, 뉴진스를 설득할 만한 이런 조치들을 하이브에서 취해야 될 텐데 현재는 어느 정도 쉽지는 않습니다. 어느 쪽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노이즈가 걸린 상황이다라는 거고, 한 가지 더 이제 악재로 볼 수 있는 게 있었죠. 어, 방시혁 의장이 이천이십 년 상장 당시에 사모펀드와 비밀 계약으로 사천억 원의 추가 수익을 거뒀다라는 겁니다. 스틱 인베스트먼트를 비롯한 주요 사모펀드와 아이피오 성공 시 매각차익 삼십 퍼센트 공유 계약을 맺었지만 이 내용은 상상 과정, 상장 과정에서 공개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반박 기사도 바로 나왔습니다. 원래 반박 기사가 이렇게 빨리는 잘 안 나오는데 반박 기사도 상당히 빨리, 어, 나왔고요. 방시혁 earn-out 계약 주관사도 알았고 법률 검토를 했지만 네, 문제 없었다. 그리고 earn-out 조항으로 얻은 이익의 상당 부분을 유증 방식으로 회사에 다시 귀속시켰다라고까지 밝혔습니다. 그래서 하이브 측에서의 반박 기사가 좀 빠르게, 어, 나왔으니까 이 부분도 조금 더 이슈가 확대되는지는 봐야 돼요. 어쨌든, 어, 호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악재나 악재가 완화되는 그 정도의 이슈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후속 기사들을 참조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하이브 자체적으로 보면 전망은 괜찮아요. 그래서 유안타증권에서 나온 건데, 어, 내년 기준으로 연결 기준 매출액 이 점 사조 원, 전년 동기비 십사 퍼센트 상승이고요. 영업이익 삼천백구십일억, 전년 동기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 전망합니다. 글로벌 공약 모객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죠. 이거는 하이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어, 제이와이피와 에스엠, 와이지엔터에도 모두 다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아, 모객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이게 외연 성장이 되고, 위버스 컴퍼니가 이제 팬 플랫폼인데 팬 플랫폼 이 부분이 흑자 전환이 됐다라는 건데 이건 역시도 이제 하이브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JYP엔터나 에스엠 같은 경우에도 팬 상품 자체의 판매는, 어, 계속해서 이제 견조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런 팬 플랫폼 시장의 외형 성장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공통의 개선 요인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어, 보면 이제 JYP엔터나 에스엠 같은 경우 주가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와이지엔터도 네, 올라가는 모습이고 내년이 실적 개선의 원년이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근데 하이브도 마찬가지였긴 하지만 네, 이번, 어, 이제 뉴진스 관련된 노이즈, 그 다음에 방시혁 의장 자체의 노이즈, 이런 부분들까지 부각되면서 주가가 좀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갈등은 좀 쉽게 봉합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어, 주가가 이제 갭하락 이후에 양봉을 좀 띄웠지만 요 갭을 빠르게 메꾸고 전고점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반면에 다른 엔터주 같은 경우에는 어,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뭐 JYP엔터 마찬가지고, 네, 에스엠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와이지엔터 다 비슷합니다. 어, 왜냐면 엔터주의 그 실적 개선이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지 한 업계에만 몰빵돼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요 갭하락을 이제 채우고 한 이십이만 원대까지 복귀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리지 않을까. 어, 요 뉴진스 이슈가 빠르게 마무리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반등시마다 비중을 조금 줄여가시는 방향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그 외 다른 엔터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추세도 좋고 실적 개선 가시성이 확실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보유하는 방향으로 보시는 게 좀 유리한 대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됩니다.